가볼까요? 어느 날 밤 어두운 음침한 도시에서 인터넷 방송 세계의 외로운 늑대로서 나는 공포 이야기를 쫓고 있었습니다. 나는 내 채널의 조회수를 끌어들이기 위해 어둡고 신비한 장소에 대담하게 발을 들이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평소보다 더 무섭게 느껴집니다. 아파트 건물에서 무서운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로 인해 그 지역을 떠나야 했습니다. 주민들은 이상한 소리, 그림자, 심지어 유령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공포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것은 내 흥미를 끌었고 그래서 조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길 끝에 있는 아파트로 가서 10호실에 들어가세요. 길 끝에 있는 아파트? 달리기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되게 좀 미안해. 야, 그때랑 비슷한 느낌이 진짜.
그니까.
10호실에 들어가세요. 라이트도 몇 호실? 1호실. 아!
어!
그것도 아니고.
너 때문에 더 놀랬어.
나도 나 때문에 더 놀랐어. 이겠죠. 가방을 거실에 두고 물건을 챙기자.
어? 어?
아, 귀신, 아, 진짜 딱 그거네. 그 고스트 헌터 같은 그런 거네.
어.
여기가 4단계. 5단계? 오,
어. 어. 오. 어.
여기 아닌가? 그치, 옷 입고.
어어어. 어? 나왔는데 그냥 집에서? 그래, 이대로 집에 가자 그냥.
요것만 자꾸 내려간다. 어?
그러게. 어, 뭐야?
이런 건 없지 않았나?
있었나? 잠겨있던 문이 열린 건가?
5단계다. 호환의식? 가운데다가 홀리 바이블을 놓고 하늘과 땅의 창조주, 신성한 존재와 모든 영의 주인이시여, 이 의식에서 당신의 성스러운 이름을 부릅니다. 빛과 어둠의 균형을 세우고 생명과 죽음의 비밀을 지키는 자여, 우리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우리는 여기 모여 당신의 신성한 빛에 도달하려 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정화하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 당신의 성스러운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소서. 하늘의 문이 열리고 무한한 빛의 원천이 우리에게 흘러들어오게 하소서. 위대한 존재여, 어둠의 시기에 우리를 인도하소서. 당신의 빛으로 우리를 비추어 우리가 길을 찾을 수 있게 하소서. 우리의 영혼을 당신의 사랑에 열어 신성한 지혜로 가득 채우게 하소서. 이 성스러운 텍스트에 쓰여진 말로 우리는 우리의 영혼과 몸을 당신의 최고의 권능에 바칩니다. 우리에게 평화와 지혜를 주시고 우리 안의 어둠을 물리쳐 주소서.
아멘. 아멘.
당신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고양시키고 우리의 마음을 당신의 빛으로 채우소서.
아멘.
그리고 신은 말했다. 빛의 길을 걷는 자는 어둠의 속박에서 해방될 것이다. 지혜, 인내, 사랑으로 가득 찬 자는 그들의.
아멘. 아멘. 아직 기도 안 끝났는데요, 목사님. 목사님?
와, 이거 뭐야?
왜? 어. 어.
원래
어.
살아있는데? 저주다.
어.
나 뒤에 돌아봤으면 진짜 큰일 났을 것 같아, 오늘.
그니까. 홀리 쉣.
열어야 되냐? 하!
아! 소리를 내고 난리야. <laughs>
나 이렇게 고생하는데. 오! Who are?
야, 뛰어! 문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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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 문 닫아! 문 닫아! 닫기만 하면 돼? 잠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랬다 다시 열리면?
난 모르지.
방문 열으라니까!
어. 여기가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이제.
어? 저기 열렸다. 어? 누구세요?
아, 이거 떨어졌네. 이 새끼. 아닌가?
있다. 아!
아!
이런 개색! 아파트를 떠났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뭐야?
이제 못 들어나 봐. 뭐야? 뭔데? 홀리 쉣. 어! 따! 어, 내가 잘못했어요.
어? 어? 어?
어? 키. 키로 못 열어 여기?
어? 어?
응?
그림자.
곰돌이.
뭐야? 문 왜 허물어져 있어?
얘 왜 여기 있어?
곰돌이가 부수고 들어갔구나. 눈깔 좀 봐. 저 옆에 뭐가 있나 봐.
그니까. 어, 왜? 어째서?
왜 울어? 누가 울고 싶은데?
변비.
와! 와!
와! 키가 엄청 커. 봤어?
응. Goat. 뭐야? Go away. Go away! 꺼지래.
아, 나쁜 말하는 주제가.
I see you. Go away.
네.
손?
어.
어? You are not welcome. 넌 여기서 welcome이가 아니다. 다시. This is your last warning. 이것은 마지막 경고. 하게 해주고 얘기하던. They are watching. 그들이 보고 있대. 진짜 마지막 경고였고요. <laughs> 와, 친절한 게임이네. 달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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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왜? 어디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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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아, 근데 왜 달려야 되는지 좀 보자.
왜 뭘 봐?
아!
달려, 달려, 샹, 샹, 샹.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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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달려.
여기서 뭘 해야 돼? 뭐 상호작용 키가 뜨던데? 어?
이거 밀고 문을 열어야 되는 것 같아, 내가 볼 땐. 그렇지. 옳지, 잘한다, 이놈. 어? 손?
뭘 얻었다. 뭘까? 아씨, 뭘 얻었는데 그래서?
손. 남의 손.
아, 궁금한 건 못 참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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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열쇠구나.
네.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당신은 이 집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그 여자를 찾고 있지 않습니까? 그녀를 찾고 싶다면 잘 들어보세요.
예.
그녀의 비명소리를 듣지 못했나요? 그것들은 벽 뒤에서 울려 퍼집니다. 그녀의 피는 여전히 벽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녀를 직접 당신의 눈앞에서 우리의 모든 비밀을 숨기는 장소에 놓았습니다. 계속 숨어있지만 기억하십시오. 모든 벽에는 비밀이 있습니다. 뭐야 이거? 아!
여긴가? 여기다.
오.
벽 뒤에는. 아, 죄송합니다. 비명을 너무 크게 질러가지고. 와.
아니, 이런 걸.
도쿄.
어, 아, 어.
이 메모가 누군가의 손에 들어간다면 그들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들은 여자의 영혼을 해방시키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그녀의 영혼을 자신들에게 저주했습니다. 이제 그녀의 악몽이 당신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
어. 무슨 소리 났어.
야, 문이 열려있다.
어, 그래, 가자, 이제.
아이씨. 야, 우리 다시 돌아가야 된대.
왜?
문이야. 어? 어?
사람도 있잖아.
사람이다. 어! 어! 사람이 아니었어! 어, 쫓아오진 않네, 그래도. 어! 또 어디서 있었나봐. 나 못 봤어.
나도 못 봤어. 안 보길 잘한 것 같아.
다행이다. 어! 저기 앞에 있었다.
다행이야, 난 못 봤어.
응, 나도. 아닌가 봐. 어? 끝났나? 어. 이 어두운 모험의 끝에서 나는 진정한 공포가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유령이 출몰하는 장소를 탐험하고 초자연적 사건을 카메라에 담기 위해 내가 걸었던 길은 높은 대가를 치렀습니다. 끔찍한 여자의 집, 벽 속에 갇힌 시체의 공포, 모든 것이 내 마음에 새겨져 있습니다. 열쇠를 손에 쥐고 아파트에서 도망쳤을 때 나는 남겨둔 악몽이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정말로 도망쳤는가? 아니면 이 공포가 영원히 나를 따라다닐 것인가? 이 질문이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 퍼져 나에게 평화를 주지 않습니다. 나는 정신을 잃을 지경입니다. 이 어둠에서 도망칠 길은 없습니다. 나는 단 하나의 방법만을 봅니다. 아마도 내가 겪은 공포를 끝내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나는 당신이 내가 빠진 어두운 구덩이에서 멀리 떨어졌기를 바랍니다. <laughs> 까지 못 읽네. 예.
와.
결국 자살한 거구나.
어. 어?